안녕하세요. 포헨주니어 김윤서입니다. 레프트 윙 포워드입니다. 십칠 번입니다. 사 년 정도 됐습니다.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. 친구들이랑 함께해서 즐겁고 동생들이랑 같이 단합하니까 더 좋았어요. 어, 퍽을 가지고 가면서 자꾸 패스를 잘못된 데다 주고 드리블 컨트롤을 제대로 못했던 것 같습니다. 잘했던 건 바로바로 수비 붙어주고 가져갈 땐 가져가고 콜 많이 했습니다. 행복하고 건강하게 하키하고 진짜 잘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좋아하는 선수 있나요?
음, 음, 우리 친구들 이번 한돈배 하느라 수고했고 우리 함께 같이 하자.
차차 만들어가는 걸로.
고마워.